그대로 연결시켜 줄게요. 근데 여기 요 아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고 필기 시간을 가질게. 얘를 좀 더 디테일하게 일로 와보십시다. 이렇게 되면 지구가 있어요. 지구가 있고 태양 에너지가 이렇게 원체 크다 보니까 수직으로 이렇게 나, 날라오게 되는데, 이랬을 때 여기 적도지방, 차분히 듣기만 하십시다. 적도지방, 우리는 얘를 저, 같은 말로는 저위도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흡수와 방출되어지는 에너지 측면으로 봤을 때 얘가 커요. 그래서 여기서는 에너지의 과잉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뜨겁단 소리지, 덥단 소리지. 더워, 따뜻해. 그럼 부피가 팽창해, 밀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일이 발생해? 상승하는 공기의 흐름이 생겨요. 상승하는 공기의 흐름이야. 그래서 공기층이 상승을 합니다. 이렇게 위로 떠요. 자, 이번엔 극지방으로 가보십시다. 극지방으로 갔어. 요 극지방은 극지방이라는 말을 쓰고, 외우지 말라고 했다. 그냥 음 저런 단어를 요렇게 이 단어를 쓰던 이 단어를 쓰던 누가 뭐라 하진 않아. 그냥 음 단어들이군 이라고 생각해주면 되고, 얘가 고위도라는 말을 쓰는데 여기서는 흡수보다는 흡수보다는 방출이 훨씬 더 많습니다. 즉 여기서는 에너지 나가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에너지가 부족해. 추워요. 추우니까 어떻게 차가워지니까 하강 기류가 어 지금 여기서만 보자. 그래서 여기선 하강 기류만 하강 기류만 생겨. 그런데 잘 봐. 문제상에서 어떻게 내냐면 특정 지역만 얘기할 거야. 그럼 불균형이 맞지. 이것만 봤을 때는 에너지의 에너지의 불균형이 일어나는 게 맞아. 그런데 이제 이 전 지구 전체로 볼게요. 잠시만.